안녕하세요. 마이떼입니다. 벌써 봄이 오는 계절인데요. 몇 달 전에 나비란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것을 보고 따다가 심었어요. 심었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. 또 한 달 전부터는 이렇게 줄기가 쭉 뻗더니 애기 나비란이 이렇게 또 나와 있잖아요. 그러더니 또 이렇게 꽃도 피고, 이게 꽃이죠. 난 나비란에서 꽃 피는 건 지금 처음 봅니다. 그래서 꽃이 피고 너무 예쁘게 이렇게 쭉 늘어져서 요걸 한번 예쁘게 저 창가에다가 한번 걸어놔 보려고 지금 요거 집에 있던 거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저 창가에다가 한번 걸어놔 볼게요. 요거를 이 아래에 이게 뿌리가 너무 싱싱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아래 이 뿌리 때문에 요거를 하나 이렇게 댔고요. 그래서 물을 받으면 물이 이렇게 조금 머금고 있어야지 잘 자라더라고요. 식집사 3년차 되니까 노하우가 막 생기네요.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생기네요. 이렇게 예쁘게 다 됐습니다. 이거 한번 이제 걸어 볼게요. 이렇게 걸으면은 예쁘겠죠. 거실에서 창문 쪽을 보면 저 높은 아파트 숲만 보이잖아요. 집안이 너무 삭막하지 않게 창가 쪽에 이렇게 걸어 놓으면요, 시원한 느낌도 들고 보기에도 자연미가 있어서 참 좋답니다. 잘만 하면 아파트 실내에서요, 겨울철 내내 꽃도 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. 지금은 해질 무렵이라서요, 더 보기가 아름답네요. 화초들은 관심을 갖는 만큼 저에게 이렇게 행복감도 주고 마음의 평화도 주고 있습니다. 참 보기가 아름답네요. 이제 3월이 됐으니 집안에 화초 하나씩 놓아보세요. 집안 분위기가 훨씬 밝아질 거예요. 저는 지금 식집사 3년 차인데요. 좋은 취미 생활도 되고요. 집안 분위기도 참 좋아졌답니다.
오늘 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